안녕하세요. 하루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여러 문자열을 원하는 구분기호로 연결하려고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엑셀에선 이런 식의 작업을 할 때 버전별로 좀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다르죠. 자, 그래서 제가 어, 버전에 맞춰 가지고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버전에 맞춰 가지고 작업을 해보실 수 있으면 돼요. 자, 간단한 예제를 제가 하나 만들어 놨고요. 왼쪽에 보시면 과정을 세 개 만들어 놨어요. 엑셀하고 R하고 뭐 파이썬 뭐 이런 것들을 넣어 놨고요. 제가 이 중에 어, 원하는 e-mail 주소만 세미콜론으로 결합시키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천이십일 버전하고 삼육오라고 하는 버전을 사용하고 있다면 이건 뭐 선택의 여지가 없죠. 그냥 함수 쓰시면 돼요. 자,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원하는 데이터를 추출할 때 사용할 수 있는 filter 함수도 있고요. 어, 데이터를 연결할 때 구분 기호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textjoin 함수도 제공되어지죠. 자, 그러니까 이 두 함수를 이용해서 작업하시는 게 가장 쉬워요. 간단하게 빠르게 작업을 해볼게요. 자, filter 함수를 쓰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이터만 추출해낼 수 있는데요. e-mail을 연결할 거기 때문에 e-mail 열을 선택을 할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엑셀 표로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머리글을 이렇게 클릭해서 참조를 하시거나 또는 이 방법을 불편해 하시면 그냥 마우스로 이렇게 원하는 대상 범위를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요 과정열도 이렇게 선택을 해서 두 번째 인수가 조건을 지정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엑셀 과정에 참여한 사람들의 e-mail 주소만 나타나질 수 있도록 작업을 해볼게요. 엔터키 눌러주면 바로 이렇게 데이터가 나타나지고요. 여기 보시면 엑셀 과정에 참여했던 담당자들의 e-mail 주소가 나타나지죠. 만약 제가 여기에서 과정명을 R로 바꾸게 되면 자, 이렇게 R 과정에 참석했었던 사람들만 이렇게 명단이 추출되어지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명단을 그대로 연결만 하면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제가 뭐 엑셀 과정이라고 다시 준비를 해놓고 자, 여기에 text라고 textjoin 함수를 이용을 해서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 textjoin 함수는 인수가 세 개인데 첫 번째 인수는 요 뭔가를 이제 연결하려고 할 때 구분 기호를 어떻게 써야 되냐 이거든요. 자, 그럼 제가 어, 큰 따옴표 입력해서 세미콜론을 입력을 해서 얘로 일단 연결을 해달라라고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 인수는 이 연결하려고 할 때 만약 빈 셀이 있으면 어떻게 할 거냐인데 그냥 빈 셀 무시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그래야 나중에 빈 셀이 있어도 세미콜론이 두 번 연속해서 나오는 이런 식의 현상을 없앨 수 있거든요. 자, 세 번째부터가 연결할 text이기 때문에 이미 filter 함수로 데이터를 뽑아놨잖아요. 아, 끝난 거예요. 그냥 가로 닫고 맨 마지막에서 엔터키 눌러주면 자, 이렇게 연결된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십일 버전하고 삼육오 버전은 이렇게 함수를 이용해서 작업하시면 되고요. 자, 얘를 복사해서 제가 아래쪽에다가 이천십구 버전 사용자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 두 함수가 모두 제공되어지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이 textjoin 함수는 이천십구 버전부터 제공되어지는 거니까 그냥 쓰시면 돼요. 자, 근데 이 filter 함수가 삼육오하고 이십일 버전에서 제공되어지는 함수다 보니까 이걸 이천십구 버전에서 사-, 작업을 하실 땐 if 함수 쓰셔야 돼요. 자, 요것만 알 수 있으면 기본적으로 수식 쓰는 방식은 동일하다. 자, 제가 먼저 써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if 함수를 이용을 해서 먼저 요 과정열이죠. 과정열에서 원하는 조건이 엑셀이다. 이렇게 조건을 설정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엑셀인 경우에 이제 뭘 할 거냐. true part에 해당하는데 이메일 주소를 가져왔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요 false part가 중요한 거죠. R이나 파이썬 같은 경우는 나타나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빈 문자가 반환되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을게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엔터키 눌렀을 때, 물론 이천십구 버전 사용자는 여기서 엔터키 누른다고 결과 저랑 똑같이 안 나와요. 그냥 보여드리기 위한 용도니까 확인만 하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데이터가, 어, 엑셀 사용자에 대한 이메일 주소가 모두 반환되어지긴 하는데, 잘 보시면 이 아래쪽에, 어, 빈칸이 이렇게 똑같이 나열되어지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끝까지. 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일단 참고하시면 textjoin 함수를 쓸 때 두 번째 인수를 반드시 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해할 수 있게 돼요. 자, 제가, 음, textjoin 함수를 써가지고 구분기호는 똑같이 세미콜론으로 할 거고요. 여기 빈셀 무시해서 작업하도록 할 건데, 만약 이게 빈셀이 무시되지 않도록 만약 이렇게 false가 지정돼 가지고 합쳐졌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잘 확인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십구 버전 사용자는 엔터키 누르시면 안 되고요. 컨트롤 쉬프트 키 누른 상태에서 엔터키를 눌러주셔야 돼요. 이 세 개 키를 동시에 눌러야 수식이 입력되실 거고요. 물론 지금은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작업을 했기 때문에 전체 이렇게 불필요한 부분도 똑같은 데이터가 나오는데, 어, 삼육오, 아, 이천십구 버전에서는 이렇게 안 나와요. 근데 맨 뒤에 보시면 이렇게 세미콜론이 연달아 나오는 부분들이 있죠. 이게 아까 textjoin 함수 쓸 때 두 번째 인수가 false가 되어서 그래요. 자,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좀 이제 고쳐가지고 입력을 정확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수식은 다시 입력하기가 좀 번거로우니까 컨트롤 C 눌러서 복사해 놨어요. 나머지 부분도 모두 제거하고 난 다음에 다시 입력을 해야 되겠죠. 아, 그러니까 if 함수로 뭐 동적 배열 보는 것들만 안 하면 원래 제대로 나와요. 자, 여기에서 제가 요 두 번째 인수를 true로 바꿔놓고 컨트롤 쉬프트 엔터 키를 눌러서 입력을 해보면, 자, 이렇게 결과가 똑같이 돌려지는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제가 이천십육 이하 버전 사용자들을 위한 방법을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하 버전에서는 일단 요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textjoin 함수도 제공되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 이천십육 이하 버전에서는 함수를 사용해서 작업하기가 아, 조금 어렵죠. 아, 물론 뭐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좀 번거로워요. 자, 그래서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는 아, 그냥 파워 쿼리를 이용하시는 게 좋겠다. 자, 근데 파워 쿼리는 어쨌든 이천십 버전부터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천십 이상 버전 사용자들이 쓸 수 있는 방식들이겠죠. 물론 이 파워 쿼리를 쓸 수 없다라는 걸 전제로 만약 얘기를 해보라 그러면 그냥 매크로 쓰는 게 가장 쉬워요. 자, 그러니까 일단 제가 이천십 이상 버전 사용자들이 많이들 요새는 환경이 그렇게 되어져 있으니까 제가 파워 쿼리를 이용하는 방법으로 하나 더 설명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얘는 이제 제가 엑셀표로 등록을 해놨었기 때문에 바로 리본 메뉴 데이터 탭에 가서 어, 테이블 범위 누르면 파워쿼리 편집기 창에 이 데이터를 올려서 작업할 수 있어요. 예, 클릭을 해보면 바로 데이터가 이렇게 음, 바로 미리 보기 화면에 보여지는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 있죠. 그럼 제가 일단 이 과정별로 데이터를 묶어서 처리를 하는 게 가장 쉽기 때문에 이 과정열을 선택을 해서 그룹화를 이용을 해볼게요. 예, 클릭을 해보면 아, 과정을 이용해서 묶어서 작업을 할 건데 이 이메일 주소를 그대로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행 데이터가 그대로 반환되어지도록 할 거고, 제가 머리글은 그냥 똑같이 이메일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자, 이렇게 엑셀 R 파이썬으로 데이터들이 이렇게 묶여져 있게 돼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열에서 묶어야 되는 데이터들은 이메일 열밖에 없기 때문에 이메일 열에다가 이제 묶어내는 작업을 할 건데, 자, 이 작업을 할 때, 자, 어떻게 할 거냐면, 물론 뭐 과정을 몇 개 더 거쳐가는 것들도 방법이긴 하지만 이 수식 입력줄에 있는 요 코드를 좀 고쳐서 쓸 거예요. 자, 물론 수식 입력줄이 나타나지 않는 분들은 요 보기 탭에 가보시면 수식 입력줄 옵션 있으니까 요거 체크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 내용을 쭉 보시면 each라고 하는 키워드 나오는 부분과 밑줄, 언더바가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요 뒷부분에 자, 여기 중괄호가 나타나지기 바로 전 부분들까지 이렇게 선택하셔가지고 요걸 지워주시면 이렇게 지워진 결과들이 나와요. 자, 그럼 여기에다가 대괄호를 하나 입력을 하시면 언더바 옆에 바로 이렇게 대괄호가 붙는 구조가 되어져요. 자, 여기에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면 돼요. 아, 아니, 이메일 주소가 아니라 이메일 열이죠. 요 이메일 열이니까 이메일 열 머리글을 여기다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맨 뒤로 가서 엔터키 눌러서 보시면 아까는 테이블이었었는데 여기 List로 바뀌면서 이렇게 해당하는 과정의 e-mail 주소가 이렇게 목록으로 반환되어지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바로 확장 단추를 클릭을 하셔가지고요. 새 행으로 확장하시면 안 되고 값을 추출하셔야 되는데, 자, 값 추출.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연결하려고 하는 것들은 세미콜론이겠죠. e-mail 주소니까 세미콜론을 이용해서 연결을 해봐라. 만약 다른 걸로 연결하고 싶으시면 여기 있는 것들이 없다면 사용자 지정 선택하셔가지고 직접 입력하셔도 돼요. 자, 제가 세미콜론 선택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면, 자, 이렇게 바로 e-mail 주소가 과정별로 연결되어 있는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이제 엑셀 과정 거만 필요하다라고 했으면 여기서 과정명을 엑셀만 선택을 하고 요 머리글은 필요하지 않으니까 삭제할게요. 열 제거하고 요 e-mail 열만 반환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파일 탭에 닫기 및 다음으로 로드를 클릭을 해서, 자, 제가 표로 반환할 거고 기존 워크시트에 요 위치죠. 요 위치에다가 반환하도록 할게요. 확인. 자, 그러면 이렇게 데이터가 반환되어지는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 있어요. 자, 그럼 뭐 요 이메일이라고 하는 머리글이 필요하지 않으시면 그냥 상단에 보시면 테이블 디자인 쪽에 머리글 행 옵션이 있으니까 얘 체크 해제해 주시면 되겠죠. 뭐 그럼 얘를 이렇게 끌어올려 가지고 보시면 뭐 조금 깔끔하게 이런 식의 결과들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 자, 이게 이제 버전별로 여러분들이 이런 식의 작업을 할 때 어떤 것들을 사용하는 것들이 좋은지 아, 설명드렸던 것들이니까 아, 참고해서 학습을 해 들어가시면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주제 가지고 와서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